네, 슬프다고 얘기해줘.
어? 왜 슬퍼?
제리나 왜 슬펐어?
왜 슬펐어?
할머니, 또 할머니가 보고 싶대.
아이고, 쪼꼬 할머니가 보고 싶어서 슬펐어.
아,
그럼 얼른 쪼꼬 할머니한테 전화해요.
아, 방금 통화했는데 끊어가지고.
안 끊어.
그래서 우는 거야. 아이고, 강아지.
아,
아이고, 아이고, 시상하나. 오지마, 제리나. 아이고, 아, 지금 어디 가는 거야?
이제 일어났어. 이제 나가는 거예요.
쪼꼬 할머니가 통화를 했구나. 잘 어서.
나가는 거예요, 나가는 거.
그게 어서 나가.
네, 할머니 놀러 오세요, 예.
어?
놀러 오세요.
<laughs> 마트 왔어, 마트. 응, 놀러 갈게.
네, 빠이빠이.
쪼꼬 할머니랑 놀러. 할아버지.
곰젤리.
할아버지 뭐야?
네요.
어, 곰젤리 사줄게. 아, 제리나 잘 지내고 있어?
네, 할머니 오라 오세요, 예.
엄마랑 아빠랑 여행 잘하고 있어?
네.
어?
더 전화한대.
어? 더 전화 더 한대?
아.
<laughs>
쟤 이제 바빠. 할머니 할아버지도 끊어야 돼.
외로운 우리 제린이구나.
에, 에.
어?